아빠 차라리 저기서 따는 게 더 낫잖아.
어디?
저기 농막, 농막 바로 뒤에.
거기서도 따고. 저기, 너는 저 뒤에 가서 따.
내가 혼자 어떻게 가?
일로 돌아가. 딸 수 있어.
어, 어떻게 돌아가? 저쪽 뒤에서 따라고?
응.
아빠 저기도 있어, 저기, 저기.
아, 저기도 있어?
어? 아빠, 이거 아빠 버섯 키우려고 이렇게 해놓은 거야?
응? 응.
응, 그치. 응. 어? 아빠, 뒤로 못 들어가겠는데?
응? 이쪽으로 돌아가라니까?
어, 뭐야. 아, 괜히 이쪽으로 왔네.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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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뭐야? 아이, 뭐야!
왜? 뭐가 자꾸 걸려? 아, 신발이 벗겨졌어? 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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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홍. 홍 박사를 아세요? 현아, 홍 박사를 아세요?
왜? 아빠!
응?
아빠!
응. 어, 거기도 있네?
아빠!
어, 거기도 있네?
아빠!
너무 작은 건 냅두고.
그, 그.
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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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홍. 홍 박사를 아세요?
아빠 여기 큰 거 있다, 여기.
응.
아빠 여기. 어? 이건 먹은 건데?
응.
딱?
응, 괜찮아?
아빠 저기도, 저기도 위에가 파였지만.
어.
응.
아빠, 이것도.
어, 그래.
이것도. 아빠, 내가 알려주기만 할게.
응.
아빠, 저기도 하나. 저기 큰 거 하나. 아빠, 또 여기 맨 뒤로 와봐.
응? 응?
또 하나 있을 수도 있어. 아빠, 저기 하나 있다고 했잖아, 맨 뒤에.
아, 그래? 응, 응, 응.
요? 아빠, 나 위에, 위에 것만 따버렸어. 밑에 거 하얀색은 못 땄고.
그래? 괜찮아.
아빠, 이렇게.
아, 그렇게 땄어?
어.
잘했어.
아빠, 일로 와. 도너츠.
아, 도너츠야?
아빠, 여기 뚫려있고. 여기.
어, 도너츠가 있네. 자.
아빠, 너무 많이 딴 거 아니야? 아빠, 이제 가자.
아, 아빠도 도너츠.
아, 아빠, 이제 가자.
<laughs> 어? 어, 알았어. 여기 보고. 어디 빼먹은 거 있나? 홍, 홍, 홍 박사 나세요?
아빠, 저기 위에도 있어.
어디?
저기.
이거?
아니, 어.
이거? 어이구.
왜?
나무가 쓰러졌어. 이제,
가자.
이제 밑에 가서 따자.
아빠 또 따자고?
이제 농막 뒤치도 따야지.
아빠, 아빠 가방도 도라에몽 가방이야?
어.
왜 이렇게 커?
어. 도라에몽 가방이야. 엄청 크지?
아빠 저거 독버섯 아니야?
저거?
주황 색깔.
오, 독버섯은 아닌데?
무슨 버섯인데?
저것은, 아, 무슨 버섯이더라?
뭐, 맹독버섯?
맹독버섯? 아니.
뭐, 무슨 버섯?
저것은 무슨 버섯이냐면,
응. 아니, 왜 느리게 말해? 좀 빨리.
무슨 버섯이냐면, 어,
어. 아빠!
응!
그거 왜 그쪽으로 옮겨?
옮겨야 할 것 같아.
아빠 이거 있는데?
어, 닦아?
조그맣잖아.
괜찮아.
아빠!
응?
이거 몰랐어?
어, 몰랐어. 현이가 따봐.
자, 자, 다, 잘 안, 안 붙어 있는 거였어.
응.
맞지?
아, 그랬어?
잠깐만. 이거를, 이거 무슨, 이거 뭐야? 이거 무슨 무슨, 이거.
어, 이것도 표고버섯이야. 왜 여기 붙어있지?
그러게. 납작해진 표고버섯 아니야?
맞아, 납작해진 표고버섯이야.
이쪽에 달라붙어 있어가지고.
응. 여기도 숨어 있었네?
왜 있어?
응. 살짝 따.
아빠 이거 몰랐어?
몰랐어. 그것도 따.
아빠가 따, 아니, 아니 내가 딸게.
응.
어? 아빠 이거 땅바닥에 붙어있는데?
땅바닥에 붙어있어?
어. 아, 손으로. 아니구나. 아빠 자 도너츠.
아, 또 도너츠네?
아빠 또, 아빠 이거 몰랐어?
어디?
저기, 저기.
오, 여기 찌그러진 버섯이 있었네?
아빠 이것도 몰랐어?
어? 별로 그것도 몰랐어.
아빠 왜 자, 자꾸 발견되는 거야? 이쪽만 보면.
그러게, 자꾸 발견되네?
아빠 이건 몰랐어?
어, 그,
<laughs> 아빠 뭐 왜 다 거기다 놔?
이슬을 안 맞아서?
아빠 이거 몰랐어?
어, 그거 몰랐어.
아빠 이거 몰랐어?
응.
아빠 이거 몰랐어?
그거 몰랐어.
아빠 이거 몰랐어?
현이, 너 이거 몰랐어?
어?
<laughs> 엄청 크지?
왜 아빠가 이거 키우, 잘 키우다가 이거 아까 오늘 이거 딴 거야?
응.
너, 너, 아빠!
어? 얘는 느타리인데? 느타리가 왜 여기서 나지?
뭐? 일단, 일단 크면 따서 먹으면 되지.
그래?
아빠 이거 들어봐. 이거 몰랐어?
어, 몰랐어. 이렇게 크게 여기 숨어 있었네?
아, 그리고 상태도 거의 좋아. 아빠, 아빠!
응. 왜?
아까 그거 개미 있었는데 아니야?
개미? 개미 아닌데?
뭐야? 옮겼어?
응.
아빠, 근데 느타리도 귀한 거잖아.
응? 응, 느타리 귀한 거지?
그치? 근데 여, 여기 나무에서 나면은 더 귀한 거지.
어, 그렇지. 이제 벌 잡을까?
아빠 잠깐만. 여기에서도 느타리 하나 나오고, 다른에서도 느타리 하나 나오고 있을 것 같아. 아니구나, 도토리가.
아, 도토리야? 자, 이제 벌을 한번 잡아볼까? 오늘의 미션? 미션 도전?
오늘, 오늘의 미션 벌잡기 도전.
벌 잡기 도전!
아빠 잠깐만. 아빠 가만히 있어봐.
어.
내가 뭐 갖고 올 거 있어.
이쪽으로?
어.
아빠도 글로 가야 돼. 어차피 벌 잡으려면.
내가 뭐 갖고 올게.